자, 요게 이제 재시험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좀 나왔는데, 사실 너희가 이제 이 문제를 엄밀하게 안 따지고 그냥 뭐 풀었다면 그냥 너희가 이제 f가 x가 지금 그 2로 갈 때 그 이제 극한값이 얘들아 2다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보는 거야. 다 limit가 붙었다 치자. 그러니까 우리가 편안하게 생각해. 내일 뭐 재시 볼 때도 3x제곱에서 3x제곱 사이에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fx는 3x제곱에 땡땡땡이 될 거다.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건 2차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3일 거다. 뭐 2x제곱, 2x제곱으로 나왔다면 뭐 2x제곱이 될 거고, 얘들아 내일 뭐 재시 볼 때 여기가 막 2x제곱인데 여기가 4x제곱 이렇게 안 나와. 절대로. 최고차항 계수는 똑같이 줄 수밖에 없어. 근데 너희가 이제 요 녀석의 극한값이 이제 2다라고 했으니까, 그러니까 f는 최고차항 계수가 3이고 이렇게 쓰잖아 얘들아. 우리 맨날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줘야지 됩니다. 그럼 얘가 f야. F를 인수분해하면 x-2에 x 플러스 3. 그럼 x가 2로 갈 때 약분되고 x가 2로 가면 5분의 너희가 3에 2-알파가 얘들아 2가 돼서 여기가 얘들아 이제 몇 되는 거야? 10 되는 거야, 맞아? 그럼 3분의 10이 2-알파가 3분의 얘들아 10. 그럼 알파는 얘들아 몇 되는 거야? 마이너스 3분의 4가 돼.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이렇게 되겠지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f에다가 이제 그 무엇이냐 얘들아 0을 구하게 되니까 f0은 이거지 얘들아. 그래서 마이너스 8. 그래서 뭐 3번으로 해서 아마 정답도 나왔을 거고, 이 문제가 이제 오류인 건 원래는 이제 3x제곱 마이너스 4라는 거랑 3x제곱 더하기 6x가 함수가 얘들아 이렇게 생겨서 중간에 이제 지나갈 수 있는 함수가 있어야 되거든 사실. 그리고 원래는 이제 공통으로 접하게끔 주기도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말 그대로 교점을 지나버리지 얘들아. X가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교점을 지나버려. 그러니까 얘가 대칭축이 왼쪽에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교점을 지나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다항함수가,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샌드위치 조건을 만족하는 다항함수가 사실적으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문제는 오류인 거는 맞아.
근데 아니, 우리가 뭐 오류인 거를 뭐 파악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, 자, 이런 거 보면 너희는 아, fx가 3x제곱 땡땡땡이구나. 그 다음에 뭐 f2가 0이고 해서 방금 전에 내가 계산한 것처럼 그렇게 간단하게 얘들아 해주시고, 뭐 재시는 아주 어렵게 나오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재시인데 틀려버리면 진짜 이거 열받는 거거든. 니네 하필이면 또 시험이 끝났는데 다음날 또 보니까 얼마나 빡치니 얘들아. 불만은 있지만 그래도 그 뭐야, 또 학교 선생님이 내셨는데 또 학교 쌤도 얘들아 이것 때문에 얼마나 또 마음고생 하시겠냐. 오늘 잠도 못 잘 거야. 평생 먹을 욕도 다 먹지 않겠냐 막. 니네가 얼마나 또 뭐라 그럴 거냐. 그러니까 잘 해드리고 많이 위로해드려 얘들아.